때까지 머리를 만져줄게. 네가 두려울 때마다 꼭 옆에 있어줄게.
한번 지금 넣어봐. 한번 좀 넣어봐.
밖에서 싸우다가 한번 넣어볼까? 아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너무.
야, 엠파야, 기다려봐.
네, 네.
기다려봐.
나 이거 나 이거 버그 알아.
아, 야, 야, 그 엠파야, 내가 미친 묶음 보여줄게. 아, 문 안 붙어있네.
나 이거 그 버그 알거든. 아이고. 야, 나이스 나이스.
딴애야, 딴애야.
잠깐 그러니까 차라리 나 걔들이라니까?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저 저 우리 우리가 죽이자 우리가.
어, 같이 죽이자, 이거.
어. 이거 이거 버프 받고 싸우자.
야, 잠깐만. 키, 킬로고. 내, 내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, 빼 빼 빼 빼 빼 빼 빼. 아니야, 너가 아니야, 너가 아니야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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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빼 빼 빼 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이제, 이제 할만하다. 엠파야, 싸울 준비. 고.
어, 맞아?
우리 웨이트부터, 웨이트부터. 조금 들어오고, 잠깐. 이거 포션 싸움이다.
아, 좀만 기다려줄래?
어어.
나 힘, 나 힘쓰리 더 꺼내게.
응응. 나 아직 재생은 많아. 많이 맞을 수 있어.
아, 문 닫아봐. 힘쓰리.
정보, 엔큐. 잡아. 쟤, 쟤 때려봐봐. 야, 그, 그 엠피가 쌤 안 좋다. 기다려. 야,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. 다음 턴. 하나, 빨고, 고. 신속, 고. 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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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피. 엠피 피오십, 엠피 피오십. 개먹었다. 피삼십. 엠피 둘, 엠피 둘.
봤어, 봤어.
그, 그, 이번에 무조건 털자. 엠, 엠피 피, 피오십, 피오십, 피십. 엠피 필. 컷.
컷.
됐다. 못 떼고. 레전드 집전. 노예.
에피.
음. 통과 같아. 기다려봐.
이거 와줘야 돼.
응, 기다려, 기다려. 때리지 말지?
어.
오케이. 됐다, 털었다. 기다려봐. 포션 빨고 함.
이거, 이거, 아면 내가 얘, 얘 존나 볼 거거든?
너 노예림?
어. 나가 있을게.
나가봐, 나가봐. 어, 이겼어. 나 힐 있어.
나이스. 끝났다, 이러.
이지. 지지.
나이스 컷.